안녕하십니까. 저 법무법인 지평의 정영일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최근에 사실 뭐 예상하시겠지만 국내 기업이 작년에 정말 많이 하셨는데요. 뭐 ESG 별도의 전략 수립을 하고 하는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었고, 또 최근에는 각 그 국내 기업의 이제 계열사의 법무 쪽에서 법무실이나 법무팀에서 이제 compliance를 좀 확대하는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ESG 전략은 뭐 대략 이제 아웃풋 이미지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왜 그렇게 구성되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최근에 compliance가 어떻게 좀 어떤 개념으로 확대되고 있는지를 간단히 오늘 자리를 빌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제가 이제 앞부분을 너무 많이 할 생각은 없는데요. 그러니까 ESG 논의가 상당히 다양한데, 이제 사실 ESG 논의에서 정말 기업들한테 주는 함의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함의에 대해서 간단히 우선 앞부분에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전략과 compliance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도 이제 말씀을 좀 주시겠지만요. 요거는 뭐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들으셨을 수도 있지만 사실 ESG는 지금 2004년에 이제 처음 나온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UN 차원에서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아주 글로벌 투자자들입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투자를 할 때 그 비재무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 ESG, 환경사회, 거버넌스, 그런 리스크를 같이 고려해서 투자를 해라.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이니셔티브가 Who Cares Wins라는 이니셔티브가 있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Who Cares Wins는 한 5년 동안 지속이 됐는데요. 그때 이제 첫 번째 보고서, 2004년에 나온 첫 번째 보고서에서 처음 ESG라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참여한 기관들인데요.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글로벌 금융 기관들이 참여를 해서 2004년 당시에는 뭐 23개밖에 참여를 하진 않았지만 지금은 뭐 예상하시다시피 엄청난 규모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2004년에 그 Who Cares Wins Initiative 이후에 바로 2006년에 PRI라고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UN PRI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일 여기 보시는 책임 투자 원칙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보면 Who Cares Wins Initiative가 하나의 UN 차원의 좀 큰 이니셔티브로 발전이 됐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이 PRI는 대부분 이제 투자자들이고요. 그 밑에 보시는 PSI는 이제 보험 쪽입니다. PSI, Principle for Sustainable Insurance고요. 그 밑에 제일 좀 늦은 게 이제 뱅크만 별도로 또 이니셔티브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UN 주도의 위에 보시면 Financial Initiative라고 하는 금융권 위주의 이니셔티브는 이렇게 크게, 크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보시죠. 그러면 도대체 ESG는 금융권에서 먼저 출발을 했고, 이니셔티브들이 있었고, PRI라고 하는 게 이제 제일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제일 크게 확대되고 있는 이니셔티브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는 PRI. 첫 번째 보시는 거는 principle이 6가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첫 번째 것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투자 분석과 의사결정 과정에 ESG 사안을 통합해라. 뭐 그거를 위시를 해서 금융활동 전반에 걸쳐서 ESG를 고려하라는 것이 사실은 투자자들 ESG 고려의 제일 중요한 단어가 될 거고요. 그다음에 principle 6이나 다른 것들도 보시면 다른 이해관계자들과 이런 ESG 고려, 비재무 고려, 여태까지 어떤 기업 경영이나 투자 활동에서 도외시되었던 ESG를 고려하는 것을 점점 확대하겠다. 그 다음에 그 결과를 reporting하겠다. 뭐 이런 이니셔티브, principle들로 운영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PRI의 이제 여기에 이제 이거는 하나의 무브먼트니까요. 여기에 가입되어 있는 기관들을 보시면 처음에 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23개의 기관에서 출발을 했는데 지금은 사실은 금융을 좀 자본시장에서 금융업을 하는 거의 모든 기관들, 그래서 조금 뭐 좀 확대돼서 얘기하면 모든 기관들이 PRI에 가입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800개 정도 돼서요. 하면 650배 정도가 늘었죠. 어떻게 보면 불과 한 15년 만에. 그리고 운용 자산도 처음에 출발한 23개가 관리하는 운용 자산 한 2조 billion, 2조 정도 됐는데요. 지금은 한 1,130조. 그렇게 엄청난 규모의 금융기관들이 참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ESG 논의는 투자 사슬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장 기업들이 될 수 있겠죠. 상장 기업과 그 상장 기업의 주식이나 여러 다양한 것을 투자를 하고 있는 어떤 금융기관 사이의 용어들로 출발이 됐고, 그리고 지금도 많은 이제 해외에서는 이제 그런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기관이 투자를 할 때 고려하는 하나의 요소로 생각하는 것이 ESG가 될 것 같습니다. ESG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그런 지금 금융기관이나 외부, 특히 이제 EU의 정책, 뒤에도 잠깐 말씀드리겠는데요. EU의 정책은 보시는 이제 좌측에 이제 financial statement에서 뭐 재무제표에서 잡혔던 재무적인 성과 이외에 예, 오른쪽에 비재무적인 성과를 같이 보고자 하는 그런 정책들과 금융기관의 움직임 뭐 이런 것들을 상당히 거세지고 있고요. 더 그 오른쪽에 비재무적인 요소, 그러니까 재무 이외의 요소들을 사실 대별하는 용어로 ESG, 그러니까 이 환경, 사회, 가버넌스 이렇게 구분해서 평가를 하겠다. 그것을 구분해서 고려한 투자 행위를 하겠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근데 예상하시겠지만 non-financial이라는 요소에서는 ESG 이외에 다른 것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다른 intangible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도 같이 포함하고자 하는 논의가 최근에 이제 EU에서는 있는 거고요. 여하튼 ESG가 대별하는 비재무적인 요소를 고려한 투자 행위를 이제가 최근에 이제 mainstream화 된다고 보실 수 있고, 이 오른쪽에 이 ESG가 대별하는 non-financial 요소를 최근에 EU 정책에서는 financial statement라고 rhyme을 맞춰서 sustainability statement 뭐 이런 용어도 좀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재무적인 요소를 함께 고려한 것이 EU는 상당한 이제 정책 드라이브가 좀 걸려 있고요. 나라들별로 조금 다른 approach를 하고는 있는데 여하튼 이런 비재무적인 요소를 함께 고려해서 기업 가치라는 것이 크게 너무 재무적인 거에만 초점을 맞춰져 있었다라는 것을 좀 다른 식으로 지금 논의를 ESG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EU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AI 이제 기업의 역할이라는 것을 정의를 별도로 좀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기존의 영역이었고요. 재무적인, 뭐 경제적인. 그다음에 밑에 것은 social value creation. 그러니까 ESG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투자자들의 용어이긴 한데 이 지금 담고 있는 함의는 이제 뭐 broad한 stakeholder의 value라든지 뭐 사회적 가치, 그러니까 다양한 유사한 용어이긴 하지만 두 번째 이제 stakeholder의 다양한 value를 같이 추구하는 거로 EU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 role을 좀 다시 정의를 최근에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컨대 ESG는 어떻게 보면 ESG하고 용어에 이제 어울리는 단어는 ESG factor나 ESG criteria, 그러니까 평가의 어떤 ESG 요소를 고려한다, ESG 부분을 같이 고려한다, 이런 용어가 좀 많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너무 좀 상당히 큰 단어로 지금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이건 좀 우리나라의 특이한 현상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에 가트너에서 가장 최근에 이제 정의를 보면 조직의 어떤 sustainability나 어떤 사회적인 영향도 이런 것들을 assessment 하기 위한 ESG criteria다라고 정의를 좀 했고요. 그래서 엄밀하게는 이렇게 투자자 사이드, 어떤 뭔가를 평가하거나 이런 뭐 평가기관이나 이런 데서 좀 사용하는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FA Institute나 뭐 다른 데에서는 이게 이제 사실은 뭐 여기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비재무적인 요소의 어떤 뭐 좀 대별되는 ESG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고 이제 ESG를 별도로 이제 어떤 요소로 자체적인 ESG가 뭐다라는 거를 정의하고 있는데 이건 기관마다 좀 그러니까 상세 내용이 좀 다릅니다. 뭐 지금 뭐 보시는 것 같이 ESG라고 하는 것이 여기 이제 ESG factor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이제 CFA Institute의 한 기관의 예인데 이게 뭐 모건 스탠리도 좀 다르고 뭐 S&P도 다르고 뭐 다 다릅니다. 현재로서는 사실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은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하튼 이게 이제 어떤 이게 ESG라는 게 딱 정형화돼 있는 어떤 하나의 full 세트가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이거는 지금 EU에서 말씀을 좀 드리셨겠지만 EU는 지금 이거를 상장 기업들 대상으로 공식 표준화 작업을 좀 아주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EU에서는 또 별도로 ESG라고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고 있는데 조금 최근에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EU taxonomy, Green taxonomy, taxonomy에서 이 taxonomy도 환경은 이제 이렇게 6개를 보고 있고요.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 social은 비즈니스 활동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이제 value chain에 다 이제 매핑을 한 결과를 이렇게 5가지 그룹으로 좀 보고 있고, 가버넌스는 뭐 자세히 설명을 못 드리겠지만 전통적인 가버넌스, 주주와 감사와 이사회에 대한 부분에 더불어 business ethic이라고 하는 business behavior라고 합니다. Corporate behavior, ethic이나 tax payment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EU의 좀 특이한 부분인데요. 이런 어떤 조직이나 innovation이나 reputation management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intangible이라고 얘기했던 것들이 다 이제 가버넌스에 묶여서 지금 표준화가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EU는 가버넌스 플러스라는 개념을 최근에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가버넌스 투자자들이나 이미 시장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좀 다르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 이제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게 responsible, sustainable 이런 형용사가 그러니까 지속 가능성이나 이제 CSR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에 이제 다들 들어오셨던 이런 용어들이 지금 혼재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 이제 PRI에서도 보면 responsible, sustainable 이제 이게 내용을 보시면 거의 같습니다. 뭐 다른 게 없습니다. 다른 게 없는데 이 용어가 이제 함께 사용하는 거를 좀 보시면 지금 사실 이제 CSR이라는 용어가 좀 많이 오래전부터 이제 사용을 해왔는데 이건 EU의 definition입니다. CSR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사회나 뭐 이제 환경이 포함되어 있죠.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책임을 얘기를 합니다. 이 위에 제가 써놨는데 여기 임팩트라는 단어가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이제 영향 관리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CSR을. 그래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비즈니스 전략과 운영에서 사회, 환경적, 윤리적 뭐 이런 거에 미치는 뭔가 부정적인 영향이죠. 예, 뭐 사실은 대별되는 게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관리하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OECD에서 나오는 지금 글로벌 다국적 기업들이 제일 많이 쓰는 일종의 용어 중에 하나가 RBC가 있습니다. Responsible Business Conduct이라고 해서 여기서 responsible도 마찬가지 의미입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먼저 회피하라는 거죠. 전 value chain에서. 그런 의미로 responsible CSR이라는 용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sustainable은 뭐 마찬가지인 의미이면서도 이제 경제적인 거, 환경적인 거, 사회적인 거 같이 고려하라는 의미가 좀 강하고 그것도 뭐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영향 관리라는 의미도 있고요. 근데 sustainable은 좀 더 long-term perspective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부분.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responsible, sustainable이 같이 이제 용어가 좀 쓰이고 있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기업에서는 sustainability라는 용어를 좀 많이 썼습니다. 이게 1994년에 존 엘킹톤이 뭐 많이 들어보셨던 triple bottom line이라는 용어가 만들어졌는데 요렇게 동심원을 세 개로 만들어서 중간에 sustainability라는 용어로 환경사회, 경제를 같이 고려하는 의미죠. 그래서 요새 ESG 용어 전에는 사실 sustainability라는 용어가 기업에서는 좀 많이 썼고요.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지금 요컨대 CSR, sustainability, 그다음에 ESG 용어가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글로벌로도 그렇고 사실 서로 interchangeable한 용어로 쓰이고 있지만 ESG는 어떻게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영역을 그냥 얘기하는 거고요. 그 ESG 용어 자체는 ESG. 근데 CSR과 sustainability라는 용어는 사실은 영향관리라는 일종의 어떤 뭔가의 행동을 얘기하는 의미를 좀 담고 있습니다. 영향관리, 중장기적인 가치 고려. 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엄밀한 의미에서는 지금 ING 케이스인데 어떤 기업의 전략이나 방향성 측면에서는 sustainability를 추구한다. 요거 대신 이제 responsibility라는 용어 이제 같이 혼재돼서 쓰는데, 많은 글로벌 기업들은 사실 그 어떤 기업의 방향성이나 나아가야 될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sustainability나 CSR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요. 보시는 것 같이 IR relation, 왜냐하면 투자자 관계이기 때문에 거기에 ESG 프레젠테이션이나 ESG 요소를 별도로 고려한 프레젠테이션이나 뭐 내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어떤 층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향이라는 거는 뭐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선은 ESG, CSR, sustainability가 같이 이제 혼용돼서 쓰고 있으니까 어찌됐든 ESG 관리 방법을 이제 어떤 방향성을 설정할 때 첫 번째로 나올 수 있는 거는 이제 부정적인, 우리 전 value chain에서 환경사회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것을 관리하는 방안이 하나가 나와야 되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이제 긍정적인 영향도 여러 가지 제품과 서비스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약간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도 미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게 이제 최근에 많이 강조되고 있고요. 그래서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서는 전략 방향성을 reduce나 transform 같은 용어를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줄이고 뭔가를 바꾸고 이런 전략 방향성의 단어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긍정적인 영향은 사실 뭐 supply chain하고 뭐 같이 노력하겠다라든지 고객과 같이 노력하겠다라든지 그다음에 파트너십을 하겠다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용어들이 좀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케이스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모든 걸 다 대별하진 않지만 로레알이 이제 작년, 재작년에 전략을 롤링을 했는데, 물론 로레알은 sustainability 전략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ESG 전략이 아니고요. 그래서 첫 번째 pillar를 보면은 뭐 이게 transforming ourselves, 이게 대부분 이게 다 내용이 환경적인 거를 다 뭐 줄인다, 바꾼다 이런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empowering이라는 용어를 썼고, 이거는 고객하고 supply chain 이슈입니다. supply chain하고 같이 지속 가능한 발전이나 이런 환경사회 요소를 좀 관리하겠다. 그 다음에 contributing이 파트너십 얘기입니다. 이제 뭐 NGO라든지 뭐 fundraising을 좀 한다라든지 약간 이제 전 지구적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다른 사람과 협력하겠다. 이렇게 세 개 pillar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인텔도 재작년이죠. 작년, 네, 작년 보고서에 처음 보였는데요. 이게 RISE Strategy라고 해서 여기도 인텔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보시면 Responsibility, Corporate Responsibility Strategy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우리로 얘기하면 그냥 ESG strategy라고 국내 기업들은 그렇게 쓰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시면 제가 자세히 달아놨는데 이런 용어들입니다. Responsible, Inclusiveness, Sustainable, Enabling, RISE라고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우선 자체 operation과 supply chain, 그 다음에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인텔의 테크놀로지를 활용한 거, 그 다음에 global challenge를 뭐 사실은 같이 해결하기 위한 내용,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RISE라는 용어를 좀 썼고요. 이 단어들이 나타내는 그 하위의 과제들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고 긍정적인 영향을 확대하기 위한 노력들을 이런 단어를 이용해서 좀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는 사실 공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ESG 경영이라고 해서 이제 나옵니다. 이게 사실 해외 기업들은 이제 다른 용어들, Sustainable Responsibility, 기존에 해왔던 것들을 이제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 저희들은 작년부터 ESG라는 전략이 새롭게 그냥 뭔가 새로운 전략인 것처럼 그렇게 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커뮤니케이션도 이렇게 ESG로 얘기는 하긴 하지만 LG전자 같은 경우도 긍정, 부정 뭐 이런 용어도 좀 쓰면서 전략을 이렇게 새롭게 세워서 지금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중요한 동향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compliance라고 같이 엮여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아시겠지만 이게 경성법, 연성법이 있습니다. 경성법은 hard law라고 하고 연성법은 soft law인데요. 그 hard law는 정말 regulation이 된 거고 soft law는 지금 뭐 약간 이니셔티브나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바이어들이 요구하는 상황들의 이제 기본이 되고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많은 기업들의 행위에서 compliance 범위가 이런 실질적인 regulation보다는 연성법으로 많이 이제 그것까지 같이 터치해야 되는 것들로 좀 많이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최근에 EU도 지금 이런 regulation을 통해서 supply chain의 환경 사회적인 영향 관리를 지금 사실 원청에 좀 요구하는 이런 법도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지금 네슬레의 케이스인데요. 이 compliance라는 것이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던 stakeholder들 전체의 value나 부정적인 영향 관리를 하지 않도록 내부의 여러 가지 규정이나 이런 것들을 다시 이제 재검토하는 그런 것으로 많이 확대가 최근에 되고 있습니다. 네, 뭐 간단히 좀 최근의 동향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정영일파트너께서는 보니까 그 본인 사업과 관련된 그 컨설팅과 관련된 얘기는 안 하고 그 어디 세미나가 그러니까 교수들 세미나 하듯이 하셨네. 네, 예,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 그 정영일 파트너 저하고 이전 그 EY에 있으면서 기후변화와 sustainability 서비스 같이 했는데 그때 팀은 작지만 굉장히 저는 그 애정을 가졌던 팀이고 거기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철학이 가장 중요하다.
<laughs>
경쟁력의 원천은 철학이라고 해서 같이 일을 했었는데 아마 ESG 관련해서는 정영일 파트너가 좋은 자문을 할 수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